그 다음에 이제 얼마나 걷느냐가 이제 중요한데, 걷는 것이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이제 걷느냐에 따라서 이제 시간은 조금 달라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 표현할 때 환자분들한테 최소 30분을 걷자. 그러면은 이제 대부분은 이제 최소 30분이니까 현실에서는 최대 30분으로 이제 인지를 하고 걸어요. 그래서 이제 얼마 걸었냐, 이제 제가 한 20분 걸었다, 어쩌다 한번 30분 걸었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최소 30분. 왜 30분이냐는 제가 이제 이게 유산소 운동 관점으로 접근해도 한 30분 정도는 걸어야 되겠고, 한의학에서 말하는 기운의 흐름으로도 한 30분은 걸어야 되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날마다가 이제 최선이고, 아무리 바빠도 이제 72시간이에요. 다시 100일간 이렇게 걷기 자기 자신한테 맞는 어떤 시간이 적절하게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 나름대로 이제 운동을 좀 많이 하셨겠죠? 이게 유산소 운동, 그러니까 조금 걷는 수준이 아니라 빡센 유산소, 뭐 런닝이나 사이클이나 수영, 등산 이런 걸로서 흔히 말하는 사점을 넘겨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 유산소 운동에서 사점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아시는 분?
여기까지 차서 넘어가기 직전.
자, 그러면 넘어가기 직전에 어떻게 해요? 네? 거기서 쉬어요? 아니면 더 마저 해요?
조금 쉬다가 또.
그래요? 아니, 제가 알고 있는 거 조금 다른데요? 예.
숨이 끝까지 올랐다가 다시 이제 평온해지는 상태가 뭐 사점인 것 같아요.
예.
저도 경험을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아니요, 경험은 많이 할 필요 없죠. 한 번만 해도 충분하죠. 예, 해보신 거죠?
안 해본 것 같은데 저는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원장님 해보셨죠? 등산하신 분은 경험했을 텐데요. 등산에서 이렇게 사점을 경험해 보신 분. 북한산 정도는 우습게 좀 다니시는 분. 저 경험하신 거죠? 한번 설명을 좀 해줘 보세요. 어떤 건지. 등산을 나름대로 좀 규칙적으로 하시는 분 한번 손 좀만 들어보시겠어요? 예. 등산을 할 때 이게 이제 안 쉬고 계속 가다 보면 어느 순간 힘들어지잖아요. 뭐 호흡도 가빠지고 심장 압박도 있고 팔, 다리도 좀 무거워지고, 이때 보통 안 쉬고 계속 걷죠. 예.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호흡 편해지면서 막 다리 좀 가벼워지는 이런 느낌 경험하지 않으시나요?
그랬던 것도 같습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는데, 이게 우리 몸에서 유산소 운동이라고 이제 하는 것이, 운동을 하면은 이제 근육에서 혈액을 더 요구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예를 들게요. 걸어요. 그러면 이제 종아리에서 더 많은 산소를 소비하죠. 그러면 심장하고만 대화를 할게요. 그러면 이 종아리에서 심장 보고, 야, 나 혈액 좀 더 줘. 예, 이게 소비해야 되니까. 그럼 얼마 더 줘? 한 100 정도만 좀 쓰다가 120이 필요하니까 120 달라고 해요. 그래서 심장이 120을 줘. 그럼 120을 주면은 120 바로 도달하나요?
그럼 종아리가 야, 빨리 좀 더 줘. 안 갔니? 그럼 내가 150으로 펌핑을 해. 그래도 들어가가지고 한 110밖에 못 갔어. 안 갔니? 그래, 내가 그럼 200으로 펌핑을 할게. 그래서 200으로 펌핑을 합니다. 그럼 종아리에 드디어 120이 갔어. 그래가지고 그 상태에서 이제 계속 하면은 어느 순간에 이제 내부에서 이제 효율도 좋아지고 정맥혈의 흐름도 좀 활발해져가지고 120이 아니라 뭐 150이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종아리에서 왜 쓸데없이 많이 주냐? 그냥 120만 줘. 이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 상태가 되면은 심장에서 120으로 펌핑을 하면은 이게 종아리, 그러니까 전신에 120이 갔다가 돌아온 혈액량도 120이 되는 상태. 이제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때 이제 몸이 이제 흔히 말하는 풀렸다고 이제 표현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산소 운동에서 이제 이 상태가 된 다음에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운동을 하면은 운동의 효과가 좋아요. 뭐냐면 여기서 그냥 순간적으로 200의 힘을 딱 쓰는데 혈액 공급도 200을 딱 해줘. 그 다음에 이제 200 쓴 다음에 이제 이 찌꺼기가 생겼죠. 찌꺼기도 이제 막 이렇게 정맥혈의 흐름도 좋아지니까 그냥 쭉 퍼져가지고 여기에 이제 흔히 말하는 젖산의 정체도 줄어들었네, 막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막 사점을 넘기는 것이 이제 유산소 운동의 이제 어떤 면에서 목적이 되기도 하고, 넘겼을 때, 아, 운동한 다음에 막 뿌듯해. 이렇게 힘이 없어도 막 이렇게 가볍고 상쾌해가지고 힘 없어도 힘들지 않나, 이런 상태가 좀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점을 넘기는 것. 그래서 이 사점이 사람에 따라 달라요. 체력에 따라 다르고. 그래서 사점을 진짜 체력이 약한 사람은 이 고비 절대 못 넘기고 쉬어버려요. 그래서 등산을 할 때 이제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안 쉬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천천히 올라가건 조금 빠르게 올라가건 안 쉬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 주말에 등산하신 분들은 그게 안 될 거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밀려 있어요. 막 이렇게 제치고 올라갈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평일 혼자 등산을 해야 이 맛을 좀 제대로 보는데, 아무튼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다 보면은 진짜 죽겠는 시점이 있어. 이때 이제 이를 악물고 계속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탁 풀려요. 이 탁 풀리는 게 이제 어떤 힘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힘없는 사람이 이 고비를 넘겨가지고 가벼운 상태가 되면은 뭐냐면은 옆에서 보면 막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 게 보여. 근데 본인은 가뿐하게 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가 되는 것이 운동의 사점을 넘기는 거고, 이제 유산소 운동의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이제 막 목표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까지는 넘기자. 그래서 이제 줄넘기를 한다면은 3000개 하면 여기 넘겨. 런닝을 한다면은 한 10분 전후에 죽겠다 싶을 스피드로 한 3, 40분 지나면 넘겨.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티칭을 해요. 그리고 이 사점 넘어가지고 이렇게 가벼운 지점이 명쾌한 게 제가 경험한 거로는 등산이에요. 근데 맨발로 걷기도 이와 유사한 느낌이 있어요.
이 맨발로 이렇게 걷다 보면은 지금처럼 갑자기 싸늘해지면 땀이 별로 안 나긴 하는데, 이제 여름 같은 경우 아니면 이제 실내에서 이제 하다 보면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하고 맞물려 가지고 열이 발생하고 땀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것도 이게 순서가 있어요. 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해서 허리로 해가지고 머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 뉘앙스로. 그래서 이제 머리하고 이제 이마에 이제 어느 순간 땀이 살짝 배지기 시작해요. 이 시점 되면은 손바닥으로도 이제 혈액이 몰리면서 손바닥이 좀 붓고. 그러면 이 상태가 대략 한 여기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계속 걸으면은 어느 순간 땀이 이제 쫙 나면서, 한의학에서 말하는 이렇게 하기가 이루어져요. 그 상태에서 이제 쭉 이제 걷다 보면은 어느 시점에 이마에 땀이 안 나네? 덥지만 좀 서늘한 것 같네. 이런 식으로 어떤 분기점을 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맨발로 걷기는 뭐 죽을 정도로 힘들지 않기 때문에 사점이라는 단어는 못 쓰겠는데 이 하나의 분기점을 넘거든요. 이 분기점을 넘는 정도까지는 하자. 좀 젊은 친구들, 체력이 조금 좋으신 분들은 한 30분 정도. 그다음에 체력이 떨어지신 분들은 한 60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티칭할 때 딱 한 번만 90분을 좀 걸어보시자. 90분 걸어봐가지고 몸의 변화를 좀 체크해가지고 몸의 변화에서 이제 이 분기점 넘어가지고 더 이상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시점, 여기까지 좀 걸어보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대략 한 30분 전후인데 최소 30분, 이제 한 30분에서 60분 정도 걸어보면 이 느낌을 좀 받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한의사니까 한의학적으로 이제 원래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맨발로 걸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단전을 중심으로 이제 기운의 흐름이 생겨요. 그럼 발바닥 닿는 순간에 이렇게 발바닥과 접하면서 이 단전의 기운이 발바닥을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 한의학에서 이렇게 손바닥과 발바닥이 외부와 이제 통하는 하나의 소통의 통로거든요. 그래서 발바닥은 이제 땅과 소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바닥은 이제 공간과 소통. 이렇게 내려가면서 일부의 이제 노폐물 독소 발바닥을 통해서 빠져나가고 다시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그 올라올 때 이제 땅의 기운까지 같이 덩달아 올라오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발바닥으로 잘 소통이 되시는 분들이 건강한 분들이에요. 이 발바닥으로 잘 소통되시는 분들한테 몇 가지 특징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중에 발꼬락내 심한 분이 있어요? 없나요? <laughs> 자, 그럼 발꼬락내가 신발 냄새가 더 큰 것 같아요? 아니면 내 몸에서 빠져나가는 이 노폐물 독소가 함유된 땀 냄새가 더 심한 것 같아요?
신발 냄새. 똑같은 신발을 신어도 가령 대가족이라고 하면은 발꼬락내가 유독 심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발바닥으로 잘 빠져나가는 거예요. 가족이라면은 발꼬락내 심한 순서대로 건강 점수를 매겨도 얼추 맞아요. 발꼬락내 심한 사람이 건강해. 발바닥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발바닥이 막 건조해져가지고 거칠고 막 허물이 벗겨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려가는데 일상으로 꾸준히 내려가요. 근데 이제 낮에는 올라가는 것이 조금 더 이렇게 메인이 되고 밤에는 내려가는 게 메인이 돼요. 근데 내려가지 못하면은 이제 몸에 정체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운이 내려가지 못합니다. 기운 따라 이제 의식도 같이 내려가는데, 자, 쉽게 말해서 머리에 있는 기운이 내려가는데 기운이 안 내려가. 머리에 기운이 안 내려가면 어떤 현상이 생기겠어요? 저녁에 기운이 안 내려가고 의식이 안 내려가요. 의식이 다운이 되지 않아요. 그 현상을 뭐라고 말합니까? 예, 불면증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불면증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내려가지 못해요. 내려가려는데 막혔어. 막 답답하고 막 죽겠어. 이게 하지불안 장애 증후군이라고 표현하는 이 불면증이 하기가 안 되는 현상이에요. 성인들 중에도 그렇지만은 이 발로 내려가지 못하는 게 어린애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어린애들은 제발 뭐라고 표현해요? 잘 때 이렇게 다리 아프다고 제발 막 주물러 달라고 하고 제발 안 주물러 주면 못 자요. 예, 성장통이 하기가 안 되는 거야. 잘 크려고 저 아픈 게 아니라 이게 흐름이 안 돼가지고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막혀가지고. 이제 한의학적으로 볼 때 걷기 시작하면은 발바닥을 통해서 이제 여기 용천혈이에요. 큰 기운이 이렇게 내려가고 이제 일부가 이제 땅 기운 타고 이제 올라와요. 발바닥에서 이제 결합해가지고 발등, 정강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이제 다시 내려가요. 단전까지 내려가. 여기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이제 가장 기본이거든요. 발바닥에서 이렇게 이제 쭉 해서 여기까지 내려가는데 그 온전하게 내려가는 시간이 이제 한 30분 정도. 그러면 이쪽까지 이렇게 기운이 내려올 때 실제 내 몸으로 이제 인지가 돼요. 그러니까 단전이라고 하는 걸 모르는 사람도 어느 시점부터 막 장에서 꾸룩꾸룩 거려. 막 방구가 뽕뽕뽕 나와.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기운의 흐름이 이제 활발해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한 30분인데 활발할 때 멈추면 서운하죠? 계속 해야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장의 이제 운동이 일정함을 이제 얻으면은 더 이상 장명음이 안 들려요. 그 다음에 이제 방구도 더 이상 안 나와. 이제 여기까지는 해놓으면은 이제 좀 하나의 매듭이 이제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기운의 관점에서는 여기까지 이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언제 걷는다는 것은 현대인들이 선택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시간이 나는 게 그렇게 여유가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도 이제 선택할 수 있다면은 이제 육체적인 활동은 원래 오전에, 그래서 이제 인간의 몸이 이제 한의학적인 개념으로 보면은 새벽 3시부터 이제 오후 3시까지가 육체적으로 활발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이제 몸으로 일하는 분들은 결국 오전에 다 끝내고 오후에는 좀 정리. 그래서 5시 이후에 일하라고 하면 이제 엄청 짜증을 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후 3시 이후부터는 육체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이고 정서적인 요소. 음악회를 오전에 하면은 썰렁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레크레이션 계열들은 오후에 해야 이제 진짜 즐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육체적인 건강을 생각한다면은 이제 아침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정신적인 건강과 이제 특히 숙면을 이제 생각한다면은 밤에. 이 밤에 한 9시 이후에 맨발로 걷기 한 30분 이상 충실하게 하면은 나도 이렇게 좀 고요할 수가 있고 평화로울 수가 있구나. 이제 이걸 조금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때와 장소를 선택할 수 있다면은 이 비 온 다음에, 비 온 후에 맨발로 걷기를 좀 열심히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요, 우비 좀 좋은 거 구입하세요. 좋은 거 구입해가지고 비 오면 그냥 우비 입고 무조건 나가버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얼마나 걷는 것이 좋은가와 언제 걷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다음에는 이 명현 반응을 알고 시작하는 부분, 그 다음에 맨발로 걷기를 좀 더 효과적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다음에 맨발로 걷기 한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